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제가 지금 쪽발이 새끼들한테 배신을 당했습니다. 너무 진짜 열받아갖고 유튜브 박제갑니다 오늘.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부탁이 있습니다. 채널에서 구독 버튼을 누른 후 종 버튼을 누른 다음에 전체 활성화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러면은 누구보다 빠르게 뽁구의 영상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. 제가 지금 브롤스타즈에 들어왔는데 일본인 두 명이 저한테 초대를 보냈어요. 좀 격렬한 구덩이가 천이백오십 점 삼십오 랭크를 찍기 좋은 맵이거든요. 본인들 삼십오 랭크 찍는 걸 좀 도와달라 그러더라고요. 아 근데 이 좀 불안해. 왜냐면은 나랑 점수 차이가 한 백 점 정도 나거든. 자기들만 삼십오 랭크 찍고 도망갈 것 같은 느낌이 좀 오거든요. 그래서 제가 지금 여기 친구들한테 이렇게 일본어로 번역기를 돌렸습니다. 너네 삼십오 랭크 찍는 거 내가 도와줄게. 그 대신에 너네도 나 삼십오 랭크 찍을 때까지 함께 게임해줘야 돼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얘네들이 따봉과 오케이를 쳐줬습니다. 그러면은 이 친구들과 함께 오늘 삼십오 랭크 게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첫 게임 가볼까요? 뭐야, 상대 게일도 없어? 이러면은 그냥 이겼지. 이 맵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가운데 이렇게 점핑 트랩 타고 가는 게 중요하거든. 자, 이러면 게임 끝났습니다. 뭐야? 야, 데릴 어디 갔냐? 야, 데릴 어디 갔어? 어? 야, 데릴, 너 뭐 하는 거니? 야, 이거 데릴 왜 게임을 안 해? 어? 이거 설마 이거 일본 친구들 abusing 하는 건가 이거? 첫 게임부터 이런 게임이 나오네요. 이거 데릴이 몇 점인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첫 판을 좀 이상하게 이겨버렸어요. 뭐 그래도 이긴 건 이긴 거니까 데릴 몇 점인지 한번 봅시다. 야, 데릴 천 점이야? 그리고 영 점은 뭐야 저거? 이백 점? 어, 점수가 좀 이상하다. 자, 지금 일본 친구가 갑자기 뭐라고 쓰더니 게임 매칭을 안 누르더라고요. 그리고 관전을 계속하고 있어서 뭐라고 쓴 건가 궁금해갖고 구글 번역기로 돌려봤더니 천이백 점 팟이 자기 친구 목록 중에 게임하고 있으니까 걔네 게임 끝난 다음에 가자고 지금 관전하면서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. 게임 끝날 때까지. 야, 일본 친구들 진짜 얍삽하게 게임하네. 자, 게임 가보겠습니다. 어, 상대도 조합 좋아. 상대도 삼 인 큐에 조합 짜고 왔거든요. 자, 이거는 이제 점핑 트랩을 빨리 타고 로사랑 저랑 찢어진 다음에 자, 잘 때려줘야 돼요. 게일이 궁극을 먼저 채워갖고 그 벽광 하면은 그게 이기는 거거든. 자, 오케이. 우리 로사가 이겼고, 오케이. 이러면 이제 게임 끝났습니다. 이 맵이 천이백오십 점 찍기 좋은 이유가, 자, 이렇게 첫 번째 이기기만 하면은 게일 궁극 때문에 이길 수가 없어요. 게일 궁극 때문에 이길 수가 없어. 자, 살짝 나는 빠졌다가, 자, 체력을 또 채워주고, 요즘에 회복 기어 때문에 이 다시 올 때 이미 체력이 차있거든요. 회복기어가 개사기라서 이 회복기어 때문에 이제 먼저 이긴 팀이 이 센터를 잡으면 무조건 이기는 거야. 자, 상대가 열심히 오지만 아무것도 안 되죠. 자, 두 마리 오면 궁극 날려주고, 아이고 아이고 실수했지만 그래도 죽었고. 자, 오는 사이에 체력이 이미 이렇게 다 차버립니다. 상대 게임 포기했나요? 어, 오른쪽으로 와? 그러면 다시 죽여주면 돼. 방법이 없어요. 이거는 이렇게 당해버리면 이 회복기어가 개사기기 때문에 이 맵이 지금 천이백오십 점 찍기 너무 쉬워요. 이 맵에서 포코, 뭐 프랭크, 로사, 크로우, 타라, 게일 다 찍을 수 있습니다. 좀 뭐라고 쓰더니 가버리고서 한 십 분이 지났는데 안 와갖고 이번에 또 번역기 눌러봤거든요. 그랬더니 클럽 리그를 하러 갔대요. 그럼 한 이십 분은 걸리잖아, 클럽 리그 세 판 하려면. 아, 그래도 삼십오 랭크 찍어야 되니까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게임 가겠습니다. 상대 게일, 타라, 엠즈, 저것도 천이백오십 가능한 조합이거든요. 센터를 먼저 먹는 팀이 이기는 거야. 자, 때리고. 자, 이거 오토 샷 날리면 안 돼, 게일은. 상대 보면서 맞춰줘야 돼. 오케이. 내가 게일 싸움 이겼고. 자, 그 다음에 타라도 잡았고. 가서 엠즈, 엠즈 오면은 이거 점핑 두 명 이상 타면은 밀어주면 됩니다, 궁극으로. 자, 상대 이제 밀리니까 좌우로 흩어져서 오죠. 이러면은 못 이겨요, 못 이겨. 자, 오른쪽, 오른쪽 두 명, 오른쪽 두 명, 왼쪽 한 명. 자, 왼쪽 때려주고, 오른쪽 때려주고, 가운데에서 내가 이거 잘 점령을 하고 있어야 돼. 밀어주고. 자, 요런 식으로 하면은 상대는 이제 아무것도 못하죠. 영 퍼센트, 영 퍼센트, 영 퍼센트 상대 못 들어와, 못 들어와. 자, 못 들어와. 자, 게일 한번 때려주고. 자, 이번에는 밀어줄까, 이거? 밀어주고요. 자, 쫄병 다 잡아주고 빠지고. 자, 그 다음에 회복 기어가 있으니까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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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서 체력을 좀 회복하려 그랬는데, 자, 이거 칠십칠 퍼센트 대 구 퍼센트라서 뭐 저희가 유리하기는 하지만 이것도 재수 없으면 한 번에 끝나거든요. 이거 좀 바깥에서 이렇게 시간 끌면서, 자, 궁극 모아주고. 오케이, 상대 게일 궁극 날렸다. 이러면 나도 센터로 달리는 거야. 상대 게일 궁극 없어. 자, 달려서 전략적으로 밀어주고 때리고 때리고. 오케이, 스턴 안 먹었고. 야, 이겼다 이겼다. 이거 상대가 좀 잘했으면은 센터 계속 먹어갖고 우리가 질 뻔했는데, 자, 우리가 좌우로 잘 흩어지면서 궁극을 잘 피해서 요렇게 이겼네. 자, 타라야 저 세상 가고. 아, 오늘 얘네 왜 이러는 거야? 자, 지금 게임 잘하고 있다가 갑자기 크로우가 잠수를 탔어요. 시계 보니까 이십 분 지났습니다. 이십 분. 아니, 아까는 뭐 클럽 리그 하러 가갖고 이십 분 넘게 기다리고, 이번에는 또 크로우 잠수 타가지고 또 이십 분 넘게 기다리고, 이거 뭐 하는 거지 이거? 얘네 이거 지들 또 이래갖고 천이백오십 점 찍은 다음에 탈주하고 이러는 거 아니야? 아, 오늘 진짜 뭔가 이상한데 얘네 좀 매너가 없는데 일본 애들?
자, 이번에는 오 뭐야, 더블 게일이네. 그럼 랜덤 매칭이네요. 이번에 이기면은 크로우가 천이백오십 점 찍히거든요. 야, 정말 힘들게 왔습니다. 거의 한 다섯 시간? 원래 네 시간이면 올 건데 쟤네들이 중간에 잠수를 거의 한 한 시간 타가지고 번갈아 가면서 삼십 분씩 한 시간 정도 기다려갖고 지금 거의 한 다섯 시간 게임했거든요. 자, 나도 천이백오십 점을 찍어야 되는데 아, 이거 너무 힘들다 진짜. 다섯 시간 동안 이렇게 새벽에 게임하려니까. 천이백오십 점은 이 게임을 이기는 게 어려운 게 아니야. 천이백오십 점 찍는, 찍는 건 쉬워요. 근데 이 노가다를 하는 게 힘들어 진짜. 밤새 게임해야 되는 게 여섯 시간을 해야 되거든. 자, 상대 게일 번갈아 가면서 오지만 아무것도 못하죠. 자, 쉘리야 너도 저 세상 가버리자. 여기서 쉘리도 천 점 찍을 수 있는데 제가 쉘리 여기에서 천 점 찍었던 것 같거든요. 자, 왔지? 밀어버려 벽쿵. 자, 요러면은 이제 가볍게 승리한 것 같고 크로우도 천이백오십 점 찍겠네요. 어, 왼쪽에 이번엔 왼쪽으로 밀어주고. 자, 여기서 꿀팁 하나 드리자면은 이제 어, 뭐 꿀팁이랄 것도 없구나. 먼저 잡으면 되는 거니까. 자, 두 마리 이상 올 때 게일 궁극 써주면 좋습니다. 한 마리만 올 때는 그냥 때려 죽이고, 뭐 지금처럼 뭐 압도적으로 유리하면 그냥 하면 되고. 자, 이렇게 크로우 천이백사십팔 점에서 천이백오십 점 찍었습니다. 와, 정말 힘들었다. 자, 지금 이번 판 이기면 이제 로사도 천이백오십 점이에요. 거의 한 다섯 시간 넘게 했거든요. 야, 나는 또 천이백오십 점 언제 찍냐. 앞으로 한 시간은 더 해야 될 것 같은데. 자, 프랭크 잡고 궁극을 아꼈으니까 상대 점핑 트랩 타고 올 때 밀어버리면 됩니다. 자, 한 시간만 더 하면 돼요. 한 시간만. 이제 양쪽에, 자, 두 명 천이백오십 점 찍었으니까 프랭크 밀어주고 때려주고, 자, 살짝 빠져서 체력 좀 채우고. 회복 기어가 개사기라서 한 번 센터를 먹으면은 웬만하면 안 뺏겨요. 자, 왼쪽 프랭크 내가 막아주고, 땅은 밟고 있으면서 막아줘야지. 자, 요런 식으로. 그다음 프랭크 밀어주고요. 오른쪽 다시 가서 견제해주고. 어, 내가 이 맵을 진짜 천이백오십 찍기 너무 쉬워요. 이 맵에 한 여섯 개 일곱 개 brawler를 다 천이백오십 찍을 수 있거든요. 이 맵은 게일만 있으면은. 근데 멤버가 없어, 멤버가. 그래도 다행히 오늘 일본 친구들이 이렇게 같이 천이백오십 점 찍자고 초대를 해줘서 다행이에요. 좀 힘들긴 했지만, 자, 이번에 이 친구들 두 명 찍고 한 시간만 더 하면 저도 찍을 수 있거든요. 아, 야, 너네들도 참 고생 많다. 나도 힘들고. 그래도 이렇게 서로 돕고 이러면서 같이 천이백오십 점 찍고 이러는 거지. 자, 로사야 천이백오십 점 축하하고 한 시간만 더 하자. 이제 형도 이제 한 시간만 더 하면 천이백오십 점 찍을 수 있다. 어? 뭐야? 뭐야, 로, 로사 어디 갔어? 왜 나가?
뭐야 이거. 아, 쪽발이 이 새끼. 아, 쪽발이 새끼 이거 설마 탈주한 거야? 아, 이런. 아, 뭔데? 아니 니들 잠수 탈 때 내가 삼십 분 기다려주고. 게일 배드 천이백오십 파이팅. 가볼게 재밌었어? 아, 쪽발이! 아니 제가 분명히 시작할 때 얘기를 했거든요? 점수 차이가 좀 나면은 탈주할 수도 있으니까 내가 분명히 얘기했단 말이야. 시작 전에 삼십오 랭크 너네 찍는 거 도와줄 테니까 나도 삼십오 랭크 같이 가자고. 그러다가 지들 잠수 탔단 말이야 얘네 중간에. 내가 그거 다 기다려줬어. 한 시간 기다려줬다고. 근데 지들 천이백오십 점 찍자마자 이렇게 탈주해? 야, 이거 진짜 개 양아치 새끼들이지 이거. 와, 제가 오늘 이 새끼들 유튜브 박제하겠습니다. 일본놈 이거 언제랑 나코무무 얘네들 보면은 욕 좀 많이 박아주세요. 그리고 언제 이 새끼는 제가 친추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진짜 듀오 티밍이나 뭐 이런 것보다 더 심한 거야. 이거는 진짜 선 넘은 거야. 아, 진짜 열받는다. 아, 쪽발이 새끼들 믿으면 안 됐는데 진짜. 나중에 격렬한 구덩이 나오면은 책임이랑 같이 천이백오십 점 찍어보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